유키 유즈루는 일본의 남자 배우이다. 1987년 5월 29일생으로 키는 159cm이다. 프로필상 남자 배우로는 2011년에 데뷔했다고 알려져 있다. 그 밖에 다른 프로필은 알려지지 않고 있다. 트위터를 활발하게 하고 있으며 유튜브 채널도 따로 있으나 따로 영상을 올리지 않고 게임과 요리 라이브 방송을 가끔 하고 있다. 동안 외모로 업계에 있어서는 대체불가의 영역을 구축하고 있으며 연하남이 나오는 드라마 작품이라면 거의 다 출연하고 있다. 특히 학생, 시동생, 소꿉친구, 부하직원 등 동안의 역할이 필요한 작품이라면 유키 유즈루는 필수불가결의 존재이다. 그야말로 진정한 세계관 최강자이다. 데뷔 계기는 원래 이쪽에 관심이 좀 많았는데 남자 배우가 되고 싶었다기보다는 그냥 구경하고 싶었던 마음에 잡지 뒤에 나오는 엑스트라 모집 공고를 보고 지원했다고 한다. 그렇게 엑스트라가 되어 뒤에서 라이브 현장을 구경하며 발사를 하는 엑스트라를 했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사람 많은 곳이라 그런지 잘 못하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본인은 처음부터 아무런 어려움 없이 발사를 했다고 한다. 이쪽에도 엑스트라를 관리하는 반장 같은 사람이 존재하는데 여러 현장을 돌아다니다 보니 반장이랑 친해지고 반장도 유키 유즈루를 좋게 봐서 그런지 자주 현장에 불러주었다고 한다. 그렇게 행복한 취미생활을 이어가던 도중 어느 날 감독이 갑자기 동안의 이미지를 가진 남자 배우를 찾게 되고 자주 현장에서 편안하게 발사를 하던 동안에 유키 유즈루를 발견하게 된다. 그렇게 유키 유즈루는 남자 배우의 길을 들어서게 되었다고 한다. 마초적이거나 아저씨들이 많은 남자 배우들 중에서 유독 동안이라는 이미지 하나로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섰다. 다른 남자 배우들이 전부 다 크거나 그쪽으로만 능력치를 찍는다면 유키 유즈루는 드라마라는 분야의 능력치를 올인했다고 할 수 있다. 본인도 잘된 이유는 동안 때문이라고 인정할 정도로 이미지 하나로 성공했다고 할 수 있다. 평소에 상체 운동을 전혀 하지 않고 오로지 하체만 운동한다고 한다. 허벅지가 중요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드라마에서 연약하고 연하 이미지의 역을 하주하다 보니 옷을 벗었을 때 상체가 근육질이라면 이미지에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아서 오로지 하체만 운동한다고 한다. 하지만 요새 트위터에는 상체 운동도 하는 영상도 올라온다. 역시 나이를 먹다 보니 상체도 운동을 하는 것 같다. 본인이 최고로 뽑은 여자 배우는 바로 야기 나나다. 본인의 1픽으로 뽑은 이유는 바로 드라마 촬영을 할 때 카메라에 어떻게 찍히는지 알고 본인이 알아서 자연스럽게 머리를 정리한다든지 흐름을 끊기지 않게 잘한다고 한다. 다른 남자 배우들은 궁합을 볼 때 역시나 드라마를 생각하는 게 유키 유즈루답다. 야기 나나 또한 유키 유즈루를 1픽으로 꼽으며 그 덕에 역할만 맡는다면 대부분 유키 유즈루와 합을 많이 맞춘다. 야기 나나 이외에도 많은 배우들이 유키 유즈루를 많이 1픽으로 선택하는데 후카다 에이미는 유튜브에서 유키 유즈루는 병약한 이미지이지만 사실은 엄청나다고 했다. 특히 이미지와 다르게 너무 그쪽에 능숙하다고 한다.
드라마에서는 그야말로 세계관 최강이자 업계의 필수불가결의 존재 유키 유즈루. 작품을 볼 때 남자 배우들도 작품 선정 기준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 그 중에서 유키 유즈루는 그나마 딱히 큰 불만 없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 가끔 욕을 먹는 이유는 너무 자주 나오기 때문이다. 우리는 오늘도 못하고 집에서 영상만 보고 있을 때 유키 유즈루는 또 어디선가 열심히 남의 여자를 뺏고 있을 거다. 동안의 이미지로 언제까지 해먹을지는 모르겠지만 아직은 계속 세계관 최강자의 자리를 계속 유지할 것 같다. 세계관 최강자 유키 유즈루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워낙에 다작을 하기에 지겨울 수도 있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아직도 유키 유즈루의 대체자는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너무 자주 보는 것 같은데 오늘 밤에 또 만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3분휴지였습니다.